안녕하세요, 박준석 점장입니다. 저는 지금 이제 몇, 요 며칠 전에 아반떼 씨엔세븐을 영상을 올려드렸었죠.
약 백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그 차량이 바로 지금 판매가 되었습니다.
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서행 운전하세요.
그래서 지금 대구 칠곡의 부영아파트 단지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로 지금 제가 직접 차를 가져다 드리는 길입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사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먼저 고객님 오셔가지고 차 사고 나셨던 부분들 제가 다 확인시켜 드렸고요. 그리고 시운전 하시고 나서 만족하셔가지고 바로 계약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이제 여기 등록증을 이렇게 등록해서 차를 픽업을 해서 가져다 드립니다. 대구 근교라서 인사도 드릴 겸 해서 제가 직접 가져다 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어 오늘 눈이 내려가지고 다행히 눈이 다 녹았습니다. 녹아서 지금 운전 중인데 역시 신형이라서 좋아요. 여기 지금 제가 핸들 열선을 틀고 가는데 따뜻하고요. 따뜻하고 계기판도 지금 아날로그에 요 디지털이 들어가 있긴 한데 시인성이 아주 좋습니다. 솔직히 직관적으로 보여줘서 괜찮고요. 내비도 지금은 안내도 아주 잘해주고 있고, 히터가 너무 뜨거워서 공조기 좀 약하게 들었습니다. 예, 들었고 지금 운전하면서 오는데 너무 만족스럽네요. 아반떼 에이디보다도 훨씬 더 차가 묵직한 느낌도 있고 핸들도 묵직하고 브레이크 성능도 좋고 특히 코너링 같은 성능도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이 차 얼른 가져다 드리고요. 더 좋은 차량으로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박준석 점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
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